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프로그래매티컬리하게 스토리보드를 이용하지 않고 여기 코너레디어스, 그 이미지뷰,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텍스트뷰, 그, 뷰 안에 텍스트를 넣어서, 어, 느 정도 모양을 잡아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음, 스토리보드를 이용하지 않고 프로그래매티컬리하게 UI 킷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저는 여기 위쪽 부분에, 어, 이미지뷰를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밑에 그냥 일반 UI 뷰를 만들고 이 UI 뷰 안에 라벨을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포켓몬스터 이미지 그리고 이 라벨 안에는 포켓몬스터의 이름을 넣어 주도록 할게요. 어, 여기 프로퍼티로 주석을 처리해주고요. 어, 우선 이미지 뷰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지벌 어, 이미지 뷰는 UI 이미지 뷰 UI 이미지뷰를 만들어 주고 이렇게 뷰. 어 우선 이게 기본적으로 이미지 뷰 UI 키트를 만들어 주는 방법이에요. 어 여기 레이지 바를 붙이고 이미지 뷰 형태를 잡아 주고 중괄호 열어 주고 마지막에 호출을 해 주면은 여기 리턴해 주는 값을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이미지 뷰의 백그라운드 컬러는 음, UI 컬러의 어, 시스템 백그라운드, 그리고 컨텐트 음, 모드는 우선은 스케일 에스펙트 페이스로 줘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반 텍스트의 뷰를 만들어 줘야겠죠. 이거는 텍스트 뷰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뷰는 UI. 뷰. 리턴, 뷰 어, 뷰의 백그라운드 컬러는 저희가 이전에 만들어줬던 메인 컬러로 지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밑에 음, 그 포켓몬스터 이름 레이지, 걸 포켓몬 네임 이거는 UI 레이블이 될 거고요 어, 레이블은 UI 레이블 그레이러. 어, 어, 라벨에다가는 우선 텍스트 값을, 음, 동규모니이라고 줄게요. 음, 그리고 폰트 사이즈는, 라벨의 폰트는 UI 폰트 시스템 사이즈를 한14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뷰에서 뷰, add sub v i 한 다음에, self, 포켓몬 네임 이걸 추가를 해주시고, 이 포켓몬 네임을 트랜 슬레이트 오토 리사이징 마스크 인트 컨스트 n 트를 false 값으로 주어야지프로그래메 티컬리하게 그 뭔가 위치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포켓몬 네임의 center y 앵커 값은 이 텍스트 뷰에, 어, 이 뷰에, 센터 y 앵커 값과 똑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네임의 센터 x 값은 역시 이 텍스트 뷰의 센터 x 앵커 값과 똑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운데 정렬이 되겠죠? 음, 그러면 이제 여기가 <laughs> 이 하나하나 셀들의 어, 모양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도록 만들어 줄게요. 일단 백그라운드 컬러는 빼주고요. 우선 셀프 레이어의 코너 레디어스를 10으로 주면은 여기 마진이 한10 정도 만큼 생겨요. 이제 그리고 이 마진 하면은 이미지 뷰나 텍스트 뷰가 조금 삐져나오게 되겠죠. 그 삐져나온 부분들을 어 뭔가 잘라주려면은 이 레이어에서 마스크 스투 마운드를 트루로 주면은 이제 이뷰 이 전체 뷰를 초과하는 애들은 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self.add_subview 한 다음에 이미지 뷰를 추가를 해주고요. 어, 이미지 뷰도 translate force를 주고 top anchor는 우선 top과 똑같이 이거 하늘에 붙여줄게요. self.top anchor와 똑같이 주고. Left Anchor도 Constraint Equal to Self Left Anchor와 똑같이 주고 그리고 Right Anchor 또한 Constraint Equal Self Right Anchor와 똑같이 줍니다. 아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에는 한 70%를 줘보도록 할게요. Image View에 Hate Anchor Constraint 그리고 Equal to m u l t i p l i e r Self에 헤이트 앵커에 0.7 정도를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번 텍스트 뷰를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elf Add Sub View 텍스트 뷰 텍스트 뷰는 음, 여기 위에 이제 이미지 뷰가 이만큼 생겼겠죠? 그래서 이미지 뷰와 탑 앵커가 맞닿게 하고 이게 왼쪽, 오른쪽, 밑에 이렇게 맞딱히하면은 여기 가득 채워지겠죠? 그런 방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텍스트 뷰, 트랜스레이트, 이거 솔스로 주고 탑 앵커는 음, 이미지 뷰의 바텀 앵커와 똑같고, 레프트 앵커는 셀프의 레프트 앵커와 똑같고. Right Anchor는 Self의 Right Anchor와 똑같습니다. Bottom Anchor는 Self의 Bottom Anchor와 똑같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어느 정도 이쁜 모양이 완성이 되었죠? 어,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프로메티컬리하게 UI 키트를 만들고 어, 이 UI 키트를 어떤 식으로 화면에 추가해 줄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던 시간이었습니다.